안녕하세요, 생생전기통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입선할 때 이제 배관이 찌그러져 있거나 구멍이 작은 경우에 이제 입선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이제 그럴 경우에 이제 그 이제 낚시를 써서 걸어서 이제 빼는 그런 어떤 기술이 있는데, 이거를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네, 이렇게 이렇게 투명 관을 준비한 이유는 실이관으로는 이 안에 어떤 상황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. 그러면은 이 그 낚시를 어떻게 써서 어떻게 걸리는지 이거를 모르니까 저는 처음에 좀 헤맸었는데, 아, 좀 이런 식으로 보여주면 머리에 한 번에 들어오겠다 싶어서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강선이어야 되는데 선도 지금 일 점 오를 준비했어요. 그래서 역할을 말씀드리자면 이거는 강선이 될 거예요. 강철 요비선. 그리고 요것은 이제 매, 매입되어 있는 씨디관이 돼 있을 거고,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돼 있겠죠. 이렇게 뭐 매입이 돼 있겠죠. 그래서 이렇게 선이 들어오다가 입선을 이렇게 막 하다가 어디 뭐 요런 틈에 이런 걸린 상황, 그러니까 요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제가 실제로 이렇, 이 상태에서 낚시를 할 수는 없어요. 이걸 보여드리게 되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낚시는 양쪽에서 합니다. 한쪽은 요비선을, 강철 요비선을 넣어야 되는 쪽이고, 이제 한쪽은 그 건너편에 이제 선을 밀고 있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용써도 안 들어가는 구간들이 있어요. 구간이 엄청 길다거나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어디 이렇게 협착이 있거나 관이 찌그러졌을 때, 이런 구간이 많을 때 힘을 못 받습니다. 요비선이 건너편에 있는 이제 뭐 요비선을 이제 찔러 넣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얘가 오다가 들어오질 못해요. 그래서 반대편에서 이제 강선을 갖다가 넣어서 낚시를 걸어서 이렇게 잡아서 빼주는 거예요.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이제 선을 엮어서 빼면은 그때는 이제 나오는 게 상관이 없는데, 요비선이 치고 나오질 못하면 말마따나 입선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<coughs> 낚시를 걸어서 빼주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. 이건 일 점 오이기 때문에 강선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떼놓기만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빼서, 자, 이게 강선이라고 생각하시고 낚시 대가리는 강선이라고 생각하고 봐주세요. 이게 좀 작게 만들어야 되는데, 자, 벤치로 잡아서 돌려주세요.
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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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이런 식으로 돌려서 끝에 대가리를 살짝 올려줘요. 자, 그리고 여기는 틈이 있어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자, 이게 이렇게 이제 돌아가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돌아갈 거예요. 그래서 강선 대가리를 이렇게 뱀 대가리로 만들어 주시고, 이게 여기 안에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모양이 좀 작아서 이쁘지가 않아요. 이 점은 좀 양해를 해주시고, 원래 강선으로 한다 그러면 요거에 한 두 배 정도 크기까지도 상관이 없습니다. 뱀 대가리처럼 만들어 주시면 돼요. 끝을 이렇게 잡아서 올려주시고, 제가 아까 실험을 약간 해봤는데 이게 생각보다 작아서 좀 모양이 좋지는 않습니다. 근데 이거를 할 수밖에 없던 이유가 이렇게 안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건데, 더럽게 안 들어가네. 예. 그러니까 내가 강, 강철 요비선을 이런 식으로 꼈다고 합시다. 자, 이런 식으로 꼈어요. 자, 여기 들어가 있잖아요. 이 상태에서 이 손잡이를 만들어 줘야 돼요. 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, 그래서 손잡이를 네, 이런 식으로 Z로 이렇게 만들어줘요. 여기 손잡이 심어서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. 건너편에 요비선이 이렇게 들어와 있을 거예요. 어느 정도 오다가 멈춰가지고 아 씨발 안 들어가 막 이렇게 됐을 거예요. 이 상태면 건너편에서 요비선을 밀어주는 사람은 이 강철 요비선으로 낚시를 걸기 전에 넣을 수 있는 구간까지 갑니다. 그래서 더 안 들어갈 거 아니에요? 그렇다고 손을 놓고 있는 게 아니라 그 상태에서 최대한 밀어줘요. 이렇게 들어가죠. 들어갑니다. 들어갈 수 있는 데까지 들어갈 거예요. 그리고 또 뭐 꺾인 부분 뭐 이렇게 있으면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죠. 자, 여기에서 자, 굴하지 않고 자, Z자 만들어서 돌려줍니다. 돌리면 아까와 다르게 자, 뭔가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. 자, 이쪽에 보시면은 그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한 건데, 예. 그래서 또, 예, 지금 걸렸죠? 예. 걸리면 요게 이제 나오면서 이렇게 밀어주면서 이렇게 딱 걸어져서 나와야 되는데 걸어지는 모습이 안 나오네. 멋이 없게. 예, 이렇게 이렇게. 아, 또 다 못 나왔죠. 걸어지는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. 이게 쉽지가 않아요. 낚시가 실제 자체도 쉽지가 않고 이 개념을 모르면 뭐 흉내도 못 내고 이거는 힘들어요. 근데 요게 거의 입선 중에 가장 고급 기술? 가장 끝판왕? 이, 이 이후로는 까대기 쳐야 됩니다. 까대기 치거나 선 새로 깔아야 돼요. 배관.
자, 이런, 아, 이제 좀 나오죠? 예. 면이 좀 사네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자, 요비선을 건너냈습니다. 한번 요 대가리 만드는 거나 이런 거나 한번 연습해 볼만 하고, 뭐 다음번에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